<laughs> 여기 복장.
아, 짜장.
와, 그릇까지 먹을 뻔했다 방금. 아, 진짜 저희 어머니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오늘 포장해 가야 되겠다. 가지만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만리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이 어디게요? 짠! 바로 홍익대학교 바로 앞에 있는 홍익공원에서 오늘 오프닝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또 오랜만에 홍대를 이렇게 왔는데 역시나 대학생들도 많이 다니고 젊음의 기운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저도 젊은이지만 오늘은 우육면 광고를 하러 이렇게 홍대에 왔습니다. 우리 야식이님도 이곳을 왔다 가셨다고 하는데 맛이 진짜 진짜 기대돼요. 그리고 저에게 광고 맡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또 맛있는 거 먹게 되네요. 우육면 안에 특이하게 도삭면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짠! 여러분, 샤오바오 홍대점 안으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제가 들어와서 한 7, 8가지 요리를 주문을 했는데 한번 기다려볼게요. 반찬으로 짜사이랑 단무지랑 고수 이렇게 갖다 주셨어요. 오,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거 뭐 선글라스 멋있으시네요. <laughs> 와, 이게 바로 중국식 족발.
족발. 네, 맞습니다.
이거 의상도.
아, 원래 이러고 다닙니다.
아, 진짜요?
네, 네. <laughs> 네. 평소에 이러고 다닙니다.
<laughs> 대왕수저랑 포크 이렇게 같이 주시는데 이거 어디서 구했는지 여쭤봐야 되겠어요. 탐난다, 탐나.
만두.
대짜.
네, 제가 드릴게요.
와, 감사합니다. 와, 진짜 푸짐하다. 여러분, 차돌 당면덮밥. <gasps> 와, 이 우육면이 정확히 어떤 면인지.
고추기름 올라가요. 저기 고기 국물에다가 그 육수에다가 면 넣고 약간 우리나라 약간 갈비탕 같은 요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갈비탕 같은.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소고기 볶음면.
아, 소고기를 넣은 볶음면 같은 느낌?
네, 네.
저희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네.
<laughs> 여기 복장 먹기 전부터 우리 즐거움 선사해주신 우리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짜장.
짠! 여러분, 제가 주문한 가지만두, 샤오롱바오, 차오멘, 동파저우즈, 우육면, 차돌 당면덮밥, 산더미 숙주 탕수육 이렇게 1, 2, 3, 4, 5, 6 7가지를 주문을 했습니다. 진짜 주문했는데 이렇게 푸짐한 줄 몰랐어요. 진짜 너무 푸짐해서 먹다가 남으면 집에 가서 포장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먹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먹투 준비! 와, 진짜 너무 맛있겠다. 와, 우육면, 우육면. 여기 면이 지금 약간 두껍잖아요. 이게 바로 도삭면이라고 하는데 제가 도삭면은 이번이 두 번째예요. 처음 먹었을 때 진짜 수제비 식감도 나는 그런 면이어서 좋아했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마라의 그 매콤함과 갈비탕의 진득한 맛이 있어가지고 맛있다. 다음은 산더미 숙주 탕수육. 약간 유린기 같은 비주얼도 있어요. 짠. 와, 찹쌀탕수육이다. 찹쌀탕수육. 짠. 젓가락으로 변경. 와, 약간 수제비 씹는 면 식감도 난다. 짠. 샤오롱바오. 찍어서. 샤오롱바오 그 안에서 이렇게 터져가지고 물 나와요, 물. 그리고 소고기 볶음면, 차오멘 이것도 한번 식기 전에. 와. 약간 기름에 튀기듯이 볶은 볶음면이라고 하더라고요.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사장님이 여기 가운데 뼈를 중심으로, 우와, 와, 으스러진다. 그냥 으스러지는데? 힘을 많이 안 썼는데도 그냥 으스러져요. 와, 이걸로. 이 야들야들해.
와, 소스 죽인다. 죽여줘. 진짜 딱 그 동파육 먹을 때 그 소스 있죠? 맛있는 소스. 그것보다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간장 소스에 잘 절여져가지고. 와, 이 포크 진짜 탐난다. <laughs> 너무 잘 집혀요. 안에 무도 들어가 있는데 약간 소고기 뭇국 같은 느낌도 있어요. 다음은 가지만두. 크기가 진짜 크다. 약간 한 입 크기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한 저한테는 두 입 정도? 일반 분들한테는 다섯, 여섯 입? 안에 고기. 그리고 엄청 부드러워요. 원래 가지를 튀기면 진짜 진짜 부드러워지는 거 아시죠? 근데 그 안에 엄청 부드러운 고기에서 육즙이 아주 흘러 넘친답니다. 산더미 숙주 안에 있는 숙주 이렇게 올려서 먹어야지. 짠! 와. 다음은 차도 당면덮밥. 대왕 숟가락으로 이렇게. 와, 진짜 잡채밥 같다, 잡채밥. 밥 먼저 먹고. 와. 그리고 여기 산더미 숙주 탕수육에 들어가 있는 이 숙주는 이렇게 곁들여 먹기 너무 좋다. 이렇게.
여기다가 이거 고수 한번 도전. 친해지기 싫은 우리 고수 고기랑 같이. 코로 맡았을 때랑 조금 다르게 씹으면 그래도 조금 덜해요, 그 향이. 근데 저는 조금 더 거리를 두겠습니다. 이건 잠깐 놔두고 만두랑 이렇게 같이 싸서 먹어야지. 그리고 남은 거랑 이렇게. 제가 또 족발을 진짜 엄청 사랑하는데 엄청 부드러운 족발 먹는 것 같아요. 짠. 와. 와, 불향도 살짝 난다. 와, 진짜 여러분 여기 샤오바오 우육면에 제가 우육면만 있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다양한 볶음면, 덮밥, 가지튀김 등등 해서 이렇게 다양한 요리가 있을 줄 몰랐는데 시켜보고 나니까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가지튀김은 먹어봤어도 이렇게 가지 만두튀김은 처음 먹어봤는데 다른 지점에서 못 먹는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고, 여기 인테리어 이렇게 보시면 회식 장소로도 좋고 그냥 술 한 잔 가볍게 하기에도 좋고 식사하기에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국물 조금 뿌려서. 와, 우육면 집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너무 맛있다.
와, 그릇까지 먹을 뻔했다 방금. <laughs> 와, 고기가 너무 부드러워서 씹을 게 없어. 이 조합도 너무 좋아요. 가지만두. 아, 진짜 저희 어머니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오늘 포장해 가야 되겠다. 가지만두. 짠! 여러분, 중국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빙홍차. 마라탕 많이 드신 분들은 많이 드셔보셨을 거예요. 중국식 홍차. 와. 탕수육이 특이하게 그 전분기 있는 소스가 아니라 간장 소스라서 와. 와.
와. 와. 짠! 여러분, 오늘 이렇게 샤오바오우육면 홍대점에서 이렇게 제가 먹고 싶은 메뉴들 다 주문을 해서 먹어보았는데요. 와, 이렇게 양이 푸짐할 줄 사실 몰랐는데 너무너무 푸짐해서 먹는 내내 놀랐던 것 같아요. 크기도 너무 커가지고 조금 남겼는데 이거는 포장해서 어머니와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집에 가서 제가 먹으려고 아껴 먹었어요. 이 샤오바오 우육면은 갈비탕의 깊은 맛이랑 마라탕의 감칠맛이 섞여가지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그리고 한국인들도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맛입니다. 지나다니시다가 보이시면 꼭 한번 들러서 식사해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맛있는 광고 찍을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맛있게 먹는 만리가 되도록 노력할 테니까 지켜봐주세요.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뵐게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 뿅.